똑바로 해. 네가 도대체 잘하는 게 뭐야?
윤세린은 지방 국립대 경영학과 수석 졸업생이었다. 장학금으로 4년을 버텨냈고 편의점 아르바이트와 과외로 생활비를 벌어가며 꿋꿋이 살아왔다. 그녀에게는 남들이 가진 화려한 배경도 든든한 집안도 없었지만 누구보다 뛰어난 실력과 불굴의 의지가 있었다. 대학 4학년 때 법학 전문대학원 선배 소개로 만난 변호사 장우혁에게 한눈에 반했다. 그는 온화한 미소와 신사적인 매너로 세린을 대했고 둘은 자연스럽게 연인이 되었다. 우혁은 세린의 가난한 배경을 개의치 않는다고 했고 사람은 출신이 아니라 인품이 중요하다며 따뜻하게 위로해 주었다. 결혼 후 현실은 달랐다. 시어머니 최명자는 명문 집안 출신이라는 자부심으로 가득 찬 여자였다. 그녀는 세린을 처음 본 순간부터 차갑게 훑어보며 속삭였다. 아이고, 우리 우혁이가 참 눈이 높다더니 이상하게 낮아졌네. 세린은 참았다. 결혼 초기에는 우혁이 어머니를 달래며 시간이 지나면 나아질 거라고 약속했기 때문이다. 하지만 최명자의 구박은 날이 갈수록 심해졌다. 세린아, 우리 집 체면도 생각해서 좀 더 격에 맞는 옷을 입어. 동네 아줌마 같아 보이잖아. 친정에서 반찬이라도 좀 해다 주지. 맨날 내가 다 해야 하나? 우혁이 친구들 부인들은 다들 대기업 다니거나 의사, 변호사인데 너는 뭐 하나 내세울 게 있어? 세린은 작은 회계법인에서 성실히 일했지만 최명자 눈에는 그저 변변찮은 직장일 뿐이었다. 명절 때마다 친척들 앞에서 당하는 모욕은 더욱 견디기 힘들었다. 우혁이 장인, 장모님은 뭐 하시는 분들이에요? 아, 그냥 평범하게 사시는 분들이에요. 아, 그래요? 우리 우혁이 참 마음씨가 착해서. 그런 대화 뒤에는 언제나 의미심장한 침묵과 시선들이 따라왔다. 세린은 그 모든 시선들 속에서도 등을 곧게 펴고 미소를 잃지 않으려 애썼다. 우혁은 처음엔 세린을 감쌌지만 어머니와의 사이에서 점점 지쳐갔다. 회사 일이 바쁘다는 핑계로 집에 늦게 들어오기 시작했고 최명자의 구박에도 어머니께서 워낙 전통적이셔서 하며 얼버무리기만 했다. 어느 날 밤 세린이 설거지를 하고 있을 때 최명자가 거실에서 우혁에게 말하는 소리가 들려왔다.
우혁아, 솔직히 말해. 세린이가 내게 도움이 되는 게 뭐가 있어? 인맥도 없고 집안도 보잘것없고 차라리 다른 좋은 집 딸을 만나지 그랬어? 어머니, 그런 말씀하지 마세요. 나는 내 행복이 걱정돼서 하는 얘기야. 결혼은 혼자 하는 게 아니란다. 집안과 집안이 만나는 거라고. 세린의 손이 떨렸다. 설거지하던 접시가 바닥에 떨어져 깨졌다. 우혁은 부엌으로 뛰어왔지만 세린은 이미 무릎을 꿇고 깨진 조각들을 줍고 있었다. 괜찮아? 네, 괜찮아요. 하지만 세린의 마음속에는 깨진 접시보다 더 날카로운 상처가 남아 있었다. 그 순간 세린은 깨달았다. 자신이 아무리 노력해도 이 집안에서는 영원히 부족한 며느리로 취급받을 거라는 것을. 그날 밤 세린은 잠들지 못했다. 침대 옆에 누워있는 우혁을 바라보며 생각했다. 과연 이 사람이 나를 진정으로 사랑하는 걸까? 의심의 씨앗이 마음속 깊이 뿌리내리기 시작했다. 장우혁의 고모 결혼 30주년 축하 모임이 서울 강남의 고급 한정식집에서 열렸다. 30여 명의 친척들이 한자리에 모이는 대규모 행사였다. 세린은 며칠 전부터 옷을 고르고 또 골랐다. 최명자의 잔소리를 피하기 위해서였다. 세린아, 오늘만큼은 제발 단정하게 입고 와. 우리 집안 체면이 있으니까. 세린은 검은색 원피스에 진주 목걸이를 메고 조심스럽게 행사장에 들어섰다. 친척들은 화기애애하게 인사를 나누고 있었다. 대부분이 의사, 변호사, 대기업 임원들이었고 그들의 부인들 역시 화려한 이력을 자랑했다. 어머, 우혁이 부인이구나. 처음 뵙네요. 우혁의 사촌 누나가 다가와 인사를 건넸다. 세린은 정중히 고개를 숙였다. 안녕하세요. 윤세린입니다. 아, 그래요. 우혁이가 정말 예쁜 분을 만났네요. 어디서 일하세요? 작은 회계법인에서 일하고 있습니다. 아, 그래요? 우리 며느리는 삼땡전자 부장이거든요. 요즘 워킹맘들 정말 대단해요. 대화는 그렇게 시작되었다. 세린 주변으로 친척 부인들이 하나둘 모여들었다. 세린 씨는 어느 대학 나오셨어요? 지방 국립대 경영학과입니다. 아, 그래요. 우리 큰딸은 미국에서 공부하고 지금은 의대 다니고 있어요. 세린 씨 친정은 어디세요? 지방에 있습니다.
부모님은 뭐 하시는 분들이에요? 아버지는 택시 운전을 하시고 어머니는 식당에서 일하세요. 순간 좌석이 조용해졌다. 미묘한 침묵이 흘렀고 부인들은 서로 눈빛을 주고받았다. 최명자가 끼어들었다. 우리 세린이는 참 고생 많이 했어요. 어려운 환경에서도 열심히 공부해서 여기까지 왔으니까요. 겉으로는 감싸주는 듯 했지만 그 말 속에는 원래 우리와는 다른 계층이라는 뜻이 숨어 있었다. 세린은 그것을 알아챘다. 그래도 우혁이가 마음씨 착해서 다행이네요. 맞아요. 우혁이 같은 집안 아들이 그런 선택을 하다니. 사랑이면 뭐든 된다고 하잖아요. 요즘 젊은 사람들은. 대화는 점점 날카로워졌다. 세린은 미소를 유지하며 참았지만 가슴 깊숙이 분노가 타올랐다. 우혁은 남자들과 따로 앉아 술을 마시며 웃고 있었다. 세린의 상황을 전혀 모르고 있었다. 식사가 끝날 무렵 최명자가 모든 친척들 앞에서 입을 열었다. 여러분, 솔직히 말씀드리자면 저희도 처음에는 걱정이 많았어요. 우혁이가 너무 성급하게 결정한 게 아닌가 해서요. 친척들의 시선이 일제히 세린에게 쏠렸다. 물론 세린이가 나쁜 아이는 아니에요. 성실하고 착하죠. 하지만 최명자는 잠시 멈췄다가 계속했다. 집안격이 다르니까 적응하기가 쉽지 않은 것 같아요. 우리가 당연하게 생각하는 것들을 모르는 경우가 많고. 어머니. 우혁이 뒤늦게 제지하려 했지만 최명자는 멈추지 않았다. 아니, 사실대로 얘기하는 건데 뭐가 문제야? 우혁이 앞으로 변호사로서 더 큰 성공을 하려면 부인도 그에 걸맞아야 하지 않겠어? 인맥도 배경도 다 중요한 거야. 세린의 손이 무릎 위에서 떨렸다. 30여 명의 친척들이 모두 자신을 바라보고 있었다. 어떤 이는 동정하는 눈빛으로, 어떤 이는 호기심 어린 시선으로, 또 어떤 이는 우월감에 찬 표정으로. 그 순간 세린은 깨달았다. 자신이 이 자리에서, 이 집안에서 영원히 그들과는 다른 사람, 격에 맞지 않는 사람으로 취급받을 거라는 것을. 세린이 천천히 일어났다. 모든 시선이 그녀에게 집중되었다. 그녀는 차갑고도 고요한 미소를 지었다. 어머님 말씀이 맞습니다. 좌석이 다시 조용해졌다. 저도 이제야 깨달았어요. 사람은 각자 자신에게 맞는 자리에 있어야 한다는 걸. 그리고 저는 분명히 이 자리가 아니군요. 세린은 우혁을 바라봤다.
그는 당황한 표정으로 자리에서 일어나려 했다. 세린아, 잠깐. 우혁 씨. 세린의 목소리는 차가웠다. 3년 동안 정말 고생 많으셨어요. 저 같은 사람과 결혼해서. 무슨 소리야, 세린아. 진정해. 저는 지금 아주 진정해 있어요. 세린은 친척들을 한 바퀴 둘러보았다. 오늘부로 장씨 집안과의 모든 인연을 정리하겠습니다. 그동안 폐를 끼쳐드려 죄송했습니다. 세린은 가방을 들고 당당히 걸어나갔다. 뒤에서 우혁이 세린아 하고 부르는 소리가 들렸지만 돌아보지 않았다. 식당 문을 나서는 순간 3년간 참았던 눈물이 터져나왔다. 하지만 그 눈물은 슬픔이 아니었다. 해방감이었다. 세린이 장씨 집안을 떠난 지 사흘째 되는 날 의외의 전화가 걸려왔다. 윤세린 양이신가요? 저는 글로벌 퓨처 홀딩스 회장실 김비서입니다. 세린의 가슴이 두근거렸다. 드디어 그 순간이 온 것이었다. 네, 맞습니다. 회장님께서 오늘 오후 5시에 본사로 오시라고 하십니다. 차량을 보내드릴까요? 아니요, 제가 직접 가겠습니다. 전화를 끄는 세린은 깊게 숨을 들이쉬었다. 3년간의 긴 시험이 드디어 끝나는 순간이었다. 그날 오후 세린은 한강변에 우뚝 솟은 73층짜리 초고층 빌딩 앞에 섰다. 건물 전체가 유리로 덮여 있어 햇빛을 받아 금빛으로 반짝였다. 글로벌 퓨처 홀딩스라는 거대한 로고가 하늘을 찌를 듯 솟아 있었다. 로비에 들어서자 대리석 바닥과 천장까지 이어지는 거대한 폭포수가 세린을 맞이했다. 김비서가 전용 엘리베이터 앞에서 기다리고 있었다. 어서 오세요, 세린 양. 회장님께서 기다리고 계십니다. 엘리베이터는 논스톱으로 70층까지 올라갔다. 문이 열리자 세린의 눈앞에 서울 전체를 내려다볼 수 있는 거대한 창이 펼쳐졌다. 회장실은 웬만한 아파트만큼 넓었고 한쪽 벽면 전체가 세계 지도로 장식되어 있었다. 지도에는 글로벌 퓨처 홀딩스의 계열사들이 위치한 곳마다 붉은 점이 찍혀 있었다. 세린아. 익숙한 목소리가 들려왔다. 거대한 책상 뒤에서 한 노인이 일어섰다. 윤태준, 세린의 외할아버지였다. 할아버지. 세린은 3년 만에 할아버지를 마주했다. 여전히 카리스마 넘치는 모습이었지만 예전보다 많이 야윈 것 같았다.
고생 많았다, 세린아. 정말 고생 많았어. 할아버지가 다가와 세린의 손을 잡았다. 그 순간 세린의 눈에서 눈물이 흘렀다. 3년간 참았던 모든 감정이 한꺼번에 터져나왔다. 할아버지, 저는 정말 몰랐어요. 왜 이렇게 힘든 길을 가야 했는지. 앉아라, 세린아. 이제 모든 걸 설명해 주마. 둘은 소파에 마주 앉았다. 할아버지는 따뜻한 차를 세린에게 건네며 입을 열었다. 내가 너를 3년간 평범한 사람으로 살게 한 이유가 있다. 우리 가문은 5대째 이어져 온 기업 집단이다. 하지만 진짜 리더가 되려면 가난과 무시, 절망이 무엇인지 몸소 경험해야 한다고 생각했다. 할아버지는 창밖을 바라보며 계속했다. 내 아버지도 나도 모두 밑바닥부터 시작했다. 하지만 요즘 재벌 2세, 3세들을 보면 그들은 고통을 모른다. 사람의 마음을 읽지 못한다. 그래서 진정한 리더가 될 수 없어. 그래서 저를, 그래, 너를 대학 졸업 후 3년간 완전히 다른 신분으로 살게 했다. 가난한 집안 출신으로 아무런 권력도 없는 평범한 여자로 말이다. 세린은 이제야 모든 것이 이해되었다. 왜 할아버지가 갑자기 연락을 끊었는지, 왜 자신이 그토록 힘든 시간을 보내야 했는지, 장우혁과의 결혼도 그것까지는 계획에 없었다. 하지만 결과적으로는 더 좋은 경험이 되었지. 너는 이제 진짜 사람들의 마음이 어떤지 안다. 돈과 권력 앞에서 사람들이 어떻게 변하는지도 봤고. 할아버지는 책상으로 가서 두툼한 서류 뭉치를 가져왔다. 이제 내 진짜 자리로 돌아갈 때가 되었다. 글로벌 퓨처 홀딩스 전략 기획실 전무 윤세린. 이게 내 새로운 명함이다. 세린은 명함을 받아들었다. 무게감이 느껴졌다. 단순한 종이가 아니라 자신의 인생 전체가 담긴 듯했다. 우리 기업은 현재 아시아 12개국에서 사업을 하고 있다. 금융, 건설, IT, 바이오까지 직원만 15만 명이다. 그리고 이 모든 것이 언젠가 너의 것이 될 거다. 세린은 여전히 믿기지 않았다. 불과 며칠 전까지 시어머니에게 구박받던 자신이 이제 아시아 최대 기업 집단의 임원이 되었다는 것이. 할아버지, 제가 정말 할 수 있을까요? 너는 이미 증명했다, 세린아. 3년간 어떤 상황에서도 굴복하지 않았잖아. 그것이 진짜 리더의 자질이다.
할아버지는 세린의 어깨에 손을 올렸다. 이제 내가 배운 것들을 써먹을 때가 왔다. 사람을 깔보고 무시하는 자들에게 진짜 실력이 무엇인지 보여줘라. 하지만 복수가 목적이 되어서는 안 된다. 더 큰 가치를 만들어내는 것, 그것이 진정한 승리다. 그날 밤 세린은 한강이 내려다 보이는 펜트하우스에서 새로운 삶을 시작했다. 3년간의 고통스러운 시험이 끝나고 진짜 인생이 이제 시작되는 것이었다. 세린이 글로벌 퓨처 홀딩스로 복귀한 지 2달이 지났다. 그 사이 장우혁의 로펌 정합법률사무소는 생존을 위한 마지막 기회를 잡으려 필사적이었다. 우혁아, 이번 프로젝트만큼은 꼭 따내야 한다. 김 대표가 회의실에서 강조했다. 글로벌 퓨처 홀딩스가 추진하는 아시아 금융허브 건설 프로젝트는 총 3조 원 규모의 초대형 사업이었다. 법무법인들 사이에서는 한 번만 참여해도 10년은 먹고 살 수 있는 대박 프로젝트로 불렸다. 예, 대표님. 제가 준비한 제안서를 보시면. 우혁은 지난 한 달 동안 밤새워 준비한 서류를 펼쳤다. 사실 그는 세린과 이혼한 후 계속 우울했지만 이 프로젝트만큼은 기필코 성공시키고 싶었다. 최명자 역시 아들의 성공을 위해 온갖 인맥을 동원하고 있었다. 우혁아, 내가 대학 동기 남편이 글로벌 퓨처 홀딩스 계열사 상무로 있다고 했지? 그분한테 한번 부탁해봤어. 어머니, 감사합니다. 그래, 우리 우혁이가 이번에 대박나면 그때 세린이가 후회하게 될 거야. 자기가 얼마나 어리석은 선택을 했는지. 발표 당일 서울에 위치한 글로벌 퓨처 홀딩스 본사 대회의실에는 국내 유명 법무법인 대표들이 모두 모였다. 김현정, 태평양, 쟁쟁한 법조계 거물들이 한자리에 앉아 있었다. 잠깐만, 우혁아. 저기 들어오는 사람들 좀 봐. 김 대표가 수군거렸다. 정문으로 글로벌 퓨처 홀딩스 임원들이 들어오고 있었다. 모두 고급 정장을 입고 카리스마 넘치는 분위기였다. 그런데 마지막에 들어온 여성이 우혁의 시선을 사로잡았다. 뒷모습이었지만 어딘지 낯익었다. 검은 머리를 단정하게 올린 모습, 우아한 걸음걸이. 설마. 그 여성이 돌아섰다.
우혁의 눈이 커졌다. 세린이? 윤세린이었다. 하지만 3개월 전에 그녀와는 완전히 달랐다. 샤넬 정장에 에르메스 가방, 값비싼 시계까지 온몸에서 고급스러운 아우라가 흘렀다. 그리고 무엇보다 그녀의 표정이 달랐다. 예전에 소심하고 눈치 보던 모습은 온데간데없고 당당하고 냉정한 카리스마가 느껴졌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글로벌 퓨처 홀딩스 전략기획실 전무 윤세린입니다. 세린의 목소리가 마이크를 통해 회의실에 울렸다. 우혁은 꿈을 꾸는 것 같았다. 며칠 전까지 자신의 아내였던 여자가 지금 3조 원짜리 프로젝트의 총책임자로 서 있다니. 오늘 이 자리에 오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저희가 추진하는 아시아 금융허브 프로젝트는. 세린의 프레젠테이션이 시작되었다. 그녀는 유창한 영어로 해외 투자자들의 현황을 설명하고 복잡한 금융 구조를 완벽하게 분석해냈다. 회의실에 있던 모든 사람들이 그녀의 전문성에 감탄했다. 우혁은 멍하니 세린을 바라봤다. 이 여자가 정말 내 아내였나? 지난 3년 동안 자신이 알고 있던 세린은 소극적이고 눈치 보는 여자였다. 하지만 지금 앞에 서 있는 세린은 완전히 다른 사람이었다. 자, 그럼 이제 각 법무법인의 제안을 들어보겠습니다. 하나씩 발표가 진행되었다. 김엔정, 태평양. 모두 완벽한 제안서를 준비해왔다. 드디어 정합법률사무소의 차례가 왔다. 정합법률사무소 장우혁 변호사님 발표해 주세요. 우혁이 일어섰다. 그의 다리가 떨렸다. 세린과 눈이 마주쳤지만 그녀의 표정은 차갑기만 했다. 마치 완전히 모르는 사람을 보는 듯한 시선이었다. 안녕하십니까? 정합법률사무소 대표 변호사 장우혁입니다. 우혁은 떨리는 목소리로 발표를 시작했다. 평소라면 자신 있게 할 수 있는 발표였지만 세린 앞에서는 집중이 되지 않았다. 중간중간 말이 꼬였고 자료 설명도 매끄럽지 못했다. 감사합니다. 다음 분 발표해 주세요. 세린의 반응은 담담했다. 질문도 관심도 보이지 않았다. 마치 그냥 지나가는 하나의 제안일 뿐인 것처럼. 모든 발표가 끝난 후 세린이 마지막으로 마이크를 잡았다. 오늘 훌륭한 제안들을 많이 들었습니다. 하지만 저희 글로벌 퓨처 홀딩스는 단순히 실력만 보는 것이 아닙니다. 파트너의 신뢰성, 장기적 비전, 그리고 무엇보다 사람을 보는 안목을 중시합니다.
그녀는 잠시 멈췄다가 계속했다. 유감스럽게도 일부 제안에서는 이러한 기준에 미치지 못하는 부분들이 발견되었습니다. 특히 사람에 대한 판단력이 부족해 보이는 팀들은 저희와 함께 할 수 없을 것 같습니다. 우혁은 세린이 자신을 보고 있다는 것을 느꼈다. 그녀의 시선은 여전히 차가웠다. 최종 결과는 내일 발표하겠습니다. 오늘 참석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회의가 끝나고 사람들이 하나둘 나가기 시작했다. 우혁은 용기를 내어 세린에게 다가갔다. 세린아, 잠깐 얘기할 수 있을까? 세린이 돌아봤다. 그녀의 눈에는 아무런 감정도 없었다. 죄송하지만 업무 시간에는 사적인 대화를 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저를 함부로 부르지 마세요. 장 변호사님. 다음 날 오전 10시 글로벌 퓨처 홀딩스에서 공식 발표가 있었다. 결과는 예상대로였다. 정합법률사무소는 탈락했다. 선정된 것은 김앤정과 태평양 두 곳이었다. 우혁은 사무실에서 멍하니 앉아 있었다. 김 대표가 분노에 찬 목소리로 말했다. 이상해, 우혁아. 우리 제안서가 그렇게 나쁘지 않았는데 혹시 다른 이유가 있는 건 아닐까? 우혁은 대답할 수 없었다. 세린의 차가운 시선이 계속 머릿속을 맴돌았다. 그로부터 일주일 후 더 큰 충격이 찾아왔다. 정합법률사무소의 주요 기업 고객들이 하나둘씩 계약을 해지하기 시작한 것이다. 대표님, 대한건설에서 연락 왔습니다. 계약 해지하겠다고. 뭐라고? 갑자기 왜? 특별한 이유는 말하지 않았는데 앞으로는 다른 로펌과 일하겠다고 합니다. 이틀 뒤에는 동신그룹에서도 같은 연락이 왔다. 일주일 사이에 주요 고객 5곳이 모두 떠났다. 로펌의 매출은 절반 이하로 줄어들었다. 김 대표는 뒤늦게 진실을 알게 되었다. 우혁아, 혹시 윤세린 전무와 내가 아는 사이야? 네. 왜 그렇게 물어보세요? 업계 소문을 들어보니 글로벌 퓨처 홀딩스에서 우리를 블랙리스트에 올렸다는 얘기가 있어. 그리고 그들과 거래하는 기업들에게도 우리와의 계약을 재고하라고 권했다는. 우혁의 얼굴이 창백해졌다. 한 달 후 최명자가 아들을 찾아왔다. 그녀는 예전의 거만한 모습은 온데간데 없고 초췌해 보였다. 우혁아, 이제 어떻게 해야 할까? 집도 팔아야 할 것 같고. 어머니, 제가 뭔가 방법을 찾아보겠습니다.
그런데 정말 세린이가 그 글로벌 퓨처 홀딩스 전무가 맞는 거야? 네, 맞습니다. 최명자는 한동안 말이 없었다. 그리고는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다. 내가 그 애를 너무 함부로 대했구나. 그런 집안 딸인 줄 꿈에도 몰랐어. 며칠 후 우혁과 최명자는 용기를 내어 세린을 만나러 갔다. 글로벌 퓨처 홀딩스 본사 로비에서 기다렸지만 세린은 나타나지 않았다. 죄송합니다. 윤세린 전무님께서는 해외 출장 중이라고 하시네요. 김 비서의 차가운 대답이었다. 사실 세린은 그 순간 70층 회장실에서 모든 것을 내려다보고 있었다. 정말 만나지 않겠다는 거야? 할아버지가 물었다. 네, 할아버지. 더 이상 그들과 나눌 대화는 없습니다. 복수는 이 정도면 충분하지 않겠니? 이것은 복수가 아닙니다. 세린이 단호히 말했다. 그들이 저에게 했던 그 잣대를 그대로 돌려준 것뿐입니다. 출신과 배경으로 사람을 판단하고 무시했던 그 기준 말입니다. 한 달 더 지나서 우혁은 작은 개인 사무실을 차렸다. 직원은 그와 비서 한 명뿐이었다. 최명자는 지방의 작은 아파트로 이사했다. 예전에 화려했던 생활은 완전히 사라졌다. 그 즈음 세린에게는 더 큰 무대가 기다리고 있었다. 축하한다, 세린아. 글로벌 퓨처 홀딩스 부회장 승진이 확정되었다. 할아버지가 미소 지으며 말했다. 감사합니다, 할아버지. 이제 진짜 시작이다. 다음 주에 싱가포르에서 열리는 아시아 경제 포럼에서 기조연설을 하게 될 거다. 전 세계 언론이 주목하는 자리지. 일주일 후 싱가포르 마리나베이 샌즈 호텔 대연회장에는 아시아 각국의 정치인, 기업인들이 모여 있었다. 무대 위로 세린이 올라섰다. 검은색 정장에 자신감 넘치는 미소를 지은 그녀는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되어 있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글로벌 퓨처 홀딩스 부회장 윤세린입니다. 수백 명의 박수가 터져나왔다. 연설장 뒤편에는 전 세계 언론사 기자들이 카메라를 들이댔다. 오늘 저는 진정한 리더십에 대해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세린의 목소리가 마이크를 통해 울렸다. 많은 사람들이 리더십을 권력이나 지위로 오해합니다. 하지만 진정한 리더십은 다른 사람의 가치를 인정하고 존중하는 것에서 시작됩니다. 그녀는 잠시 멈췄다가 계속했다. 사람의 가치는 출신이나 배경이 아니라 그 사람이 세상과 어떻게 마주하는가에 달려 있습니다.
타인을 얕잡아 보는 순간 결국 그 칼날은 자신을 향하게 됩니다. 연설이 끝나자 기립박수가 터져나왔다. 세린은 무대에서 내려오며 창밖을 바라봤다. 싱가포르의 야경이 한없이 아름다웠다. 그날 밤 한국의 모든 뉴스에서 세린의 연설이 보도되었다. 30대 최연소 부회장, 세계 무대에서 한국의 위상을 높이다라는 제목으로. 우혁도 그 뉴스를 봤다. TV 속의 세린은 자신이 알던 그 여자가 맞나 싶을 정도로 달라 보였다. 그제서야 그는 깨달았다. 자신이 얼마나 큰 것을 잃었는지를. 세린은 이제 과거를 완전히 뒤로 한 채 새로운 길을 걸어나가고 있었다. 아시아를 넘어 전 세계를 무대로 하는 진정한 리더로서. 여러분 재미있게 감상하셨나요? 힘들고 어렵다고 포기하는 분들 절대 포기하지 마세요. 우리에게는 내일이라는 소중한 친구가 있으니까요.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